최선의 방어는 공격입니다. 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근본을 탐험한다. 근본탐험대입니다. 오늘은 노원구 상계동의 근본을 탐험하기 위해 상계역에서 출발합니다. 상계역 길 건너 길 따라 가다 보면 수락산 산신령도 기분 좋게 즐기고 간다는 오늘의 첫 번째 근본 탐험, 입장 가능 연령 참고가 필요한 상계소금구이입니다. 한미연합의 도움으로 우리는 아름다운 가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이곳의 숯불은 신기하게도 가운데가 비어있네요. 뜨거운 건 똑같습니다. 마음의 안정을 찾기 위해선 고기부터 눈에 담아야 합니다. 이거 마치 한우 모듬이군요. 쌀쌀한 날씨와 함께 차가워 보이는 테이블에 알록달록 생기 불어넣어줍니다. 근본 탐험대는 준법 정신이 투철함으로 이번에도 역시나 지켜줍니다. 콩가루 집안에도 안정을 줄 고소한 콩가루, 탱글한 돼지 껍데기와 찍먹해줍니다. 따끈한 된장찌개와 함께 첫 번째 근본 탐험 마무리해줍니다. 이어서 겨울의 시작을 맛볼 두 번째 근본 탐험입니다. 매콤 산뜻 녹차 아이스크림과 횟집의 근본 옥수수가 있다면 서둘러 보습에 힘써줍시다. 오열을 지키는 두툼한 방어회를 만나면 치열하던 그때가 생각납니다. 차갑지 않아 주의해야 하는 계란찜과 야들꼬들 방어회 한 점 극락입니다. 정갈하게 줄 서 있는 광어 초밥은 쌀쌀한 날씨 많이 추워 보이니 서둘러 뱃속으로 넣어줍시다.
여기까지 쌀쌀해진 날씨에 기분 좋게 즐겼던 상계동 근본 탐험이었습니다. 더욱 근본 있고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